안녕하세요. 중국어로 가는 한문의 저자 김동영입니다. 이번 강의는 삼백육 강이고요. 다락루와 신규로 배우는 침입하다 침에 기본을 두고 파생된 글자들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락루자는 우리가 오십이 강에서 배운 적이 있습니다. 그때 그 어원은 허무하다 그런 뜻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여기에 보면 세 가지가 합쳐져 있는 겁니다. 없다, 무. 잘 보기는 힘든 글자인데요. 그리고 가운데 중, 그리고 여자, 녀자의 합자가 합쳐진 글자였는데 현재 세월이 지나면서 이렇게 완성된 모습을 갖고 있는데요. 없다 무자의 모양을 보면 위 위쪽의 모양이 거의 유사하죠. 자, 그런데 의미가 세월이 지나면서 그냥 다락이라는 의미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다락방이라는 것은 우리가 옛날에 집을 지을 때 집 안에 간단하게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서 머무를 수 있는 그냥 집 안에 중 이 층 정도의 개념으로 사용되었던 공간을 다락이라는 의미로 많이 사용이 되었는데요. 허무하다는 어원과 다락은 상통하지는 않지만 이렇게 세월이 지나면서 전혀 다른 의미로 사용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그때 동령법으로 설명을 드리면서 이 글자를 쉽게 외우는 방법이라고 하면서 이렇게 말했죠. 말한다, 말한다, 누구랑, 자, 여자랑 얼마나 많은 말들을 한다 하면서 여기다 열십자를 넣었죠. 말한다, 말한다, 누구랑, 여자랑, 그리고 많은 말들을 한다. 어디에서, 다락에서, 이렇게 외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관련 글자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글자는 숫자 세다 수, 그리고 두 번째 글자는 다락 루자입니다. 자, 숫자를 세려면 손을 펴고 손가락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손가락을 움직이면서 손목도 같이 흔들죠. 자, 손과 관련된 의미로 치다 복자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치다 복자는 앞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뭘 주먹으로 무조건 때리는 의미보다는 손을 펴거나 손으로 할 수 있는 모든 행위가 포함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는 손목을 흔들면서 손가락을 펴는 행위, 곧 숫자를 센다는 의미로 발전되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음은 다락 누자가 세월이 지나면서 숫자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수, 루, 루자가 수로 변했고 뜻을 나타내는 부분은 치다 복자가 숫자 세다는 의미로 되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이것은 간체가 있는데요. 간체는 아랫부분에 이 여자녀자, 다락 누자, 여자녀자는 그대로 놔두고요. 나머지 윗부분, 이 부분을 쌀미자의 형태로 바꾸면 전체적인 간체의 모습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관련 글자는 산수, 수학 이런 단어를 볼 수 있고요.
아래쪽에는 다락누자인데, 자, 앞에서 나무 목자를 붙이지 않은 이 형태만도 다락누자라고 말씀을 드리긴 하는데요. 아, 이렇게 나무목을 써, 씀으로써 건물의 형태를 띠는 다락의 의미로 한문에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보초를 서기 위해서 만든 높다란 건물 보고 우리가 망루라고 하죠. 그래서 나무 목자를 써서 완성된 건물의 형태의 의미의 단어로 형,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 글자도 마찬가지로 간체가 있는데요. 위에서 설명드린 이 방식과 똑같이 이렇게 쌀미자로 윗부분을 바꾸어서 완성된 간체 형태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숫자 세다수 다락누를 배웠습니다. 자, 다음은 신규로 배우는 글자입니다. 침입하다 침에 기본을 두고 파생된 글자를 배울 건데요. 일단 침입하다 침자를 보면 오른쪽에 빗자루 추가 보이죠? 자, 이 글자는 우리가 예전에 오십구 강에서 배운 적이 있습니다. 빗자루 추자는 이렇게 보면 이렇게 생겼죠? 빗자루 모양을 형상화한 글자다. 그래서 디귿자를 마치 옆으로 뒤집어 놓은 것처럼 생긴 모양의 형태와 그 다음에 위와 아래를 구분하기 위해서 놓은 것과 아래쪽에 수건건자의 모양의 형태로 그림의 모양처럼 빗자루를 얘기하는 글자입니다. 다시 앞쪽으로 와서 빗자루 추가 세월이 지나면서 일단 이 글자의 음은 침이 되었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왼쪽에 보면 사람 인자가 보이죠? 그러니까 사람과 빗자루가 관련이 있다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는데요. 해석을 해보면 밭에 침입하여 채소를 뜯어먹는 소를 빗자루를 휘둘러서 쫓아낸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있는 대로 보면 사람, 빗자루를 들, 어, 빗자루를 손에 든 사람, 사람, 빗자루, 빗자루를 손에 든 사람을 이렇게 묘사한 거죠. 사람이 빗자루를 손에 들고 소를 때려서 쫓아낸다. 소는 뭘 했죠? 소는 밭에 침입을 했죠. 그래서 그런 의미가 된 것입니다. 관련 글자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글자는 잠자다 침, 그리고 두 번째 글자는 물 담그다 침입니다. 자, 방금 전에 우리가 침입하다 침자를 배웠는데 거기에서 사람 인자가 없어졌죠. 사람 인자가 없어지고 빗자루 추자만 이렇게 가져온 것을 그대로 일단 의무에서 침으로 본 것입니다. 원래 사람 인자를 넣어야 되는데 세월이 지나면서 사람 인자는 현재 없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렇게 침에서 왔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왼쪽에 보면 나무 조각장이 들어가죠.
나무 조각장은 우리가 육 강에서 배운 적이 있고요. 널빤지를 의미하는 것이고 곧 침대다. 침대에서 우리는 뭘 하죠? 잠을 자죠. 그래서 여기에 보면 잠을 잔다는 의미에서 왼쪽에 나무 조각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대로라면 이 사이에 이렇게 사람 인자도 들어갔어야 되는데 생략이 된 형태. 잠은 어디에서 자죠? 집에서 자죠. 그래서 위에 집면자, 집에, 집에 뭐다? 집에 침대다. 그리고 음은 뭐다? 침입하다 침자에서 침이다. 그래서 잠다자, 잠자다 침자가 완성이 되고 간체는 이렇게 나무 조각 장 부분만 바꾸면 그대로 간체가 됩니다. 그래서 침구류, 침구류라는 건 이불집에 가면 침구류라는 말이 있죠. 그다음 취침 이런 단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물 담그다 침, 여기도 마찬가지로 왼쪽에 사람 인자 모양이 생략이 된 형태입니다. 그래서 침입하다 침에서 사람 인자 생략되고 왼쪽에 이렇게 삼수변 물수가 들어있죠. 그래서 물에 담근다, 뽀로로 물속으로 들어간다. 그래서 단어를 보자면 침입한다, 침투한다, 안으로 스며드는 거죠. 그래서 물 담그다 침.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잠자다 침, 물 담그다 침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삼백육 강에서 오십이 강에서 배운 다락누와 신규로 배운 침입하다 침자의 기본을 두고 파생된 글자를 배웠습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 듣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